건물 임대를 개선하고 싶은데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부동산에 임대 조건을 올려놓고 허송세월 기다리고만 계시는 분들, 경동하우징에서 입지 상권 분석부터 개발 방향, 솔루션, 임차 해결까지 한 번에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건물의 수익성을 높이고 싶을 땐 개발 방향을 확실히 정한 뒤 리모델링 혹은 신축을 진행해야 합니다. 건물이 아무리 외관이 예뻐도 용도에 맞는 소방시설, 장애인시설, 승강기가 없어 사용이 불편하다면 병원이 들어오지 못하고 디자인을 위해 창문 없이 정면을 꽉 막아놓은 건물은 카페 같은 임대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또한 역세권이 아닌 주변의 대단지 아파트만 위치한 건물엔 사옥이 들어오지 않고 사무실 단지만 위치한 동네에는 유명 브랜드 쇼룸들이 들어오지 않겠죠. 이처럼 주변 상권에 알맞은 임대 구성과 임대에 따른 설계 디테일이 각각 다 존재하는데요. 경동하우징에서는 건축주님 건물의 주변 상권을 꼼꼼하고 정확하게 분석해 예측하고 이를 바탕으로 솔루션을 제공해 임차인들과의 미팅을 통해 임차까지 해결해 드립니다. 한 건물을 예시로 들어볼까요? 대단지 아파트가 위치해 있는 지하 1층, 지상 4층, 한 층 바닥 면적이 50평 정도 되는 빌딩이 지하 1층은 노래방, 1층은 임대를 쪼개어 소매점으로 주고 2층은 소형 사무실, 3, 4층은 공실인 경우 이런 상황에서 가장 최적의 솔루션은 무엇일까요? 대단지 아파트가 밀집해 있는 상권의 경우 대부분 인근에 학교가 많이 위치해 있으며 학원, 병원, 카페 등의 임대가 들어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수익성을 최대로 높이기 위해선 학원, 병원이 임차로 들어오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각 임차인들마다 선호하는 외관 디자인 특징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병원이나 학원의 경우 커튼월에 시트지를 붙여 홍보하는 방식을 가장 선호하기 때문에 꽉 막힌 외관 디자인은 홍보할 수 있는 수단이 마땅치 않아져 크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미용실이나 카페, 쇼룸 등 근생의 경우 내부를 바깥에 노출시켜야 하고 인테리어에서 채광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커튼월이 디자인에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사무실이나 사옥의 경우 위와 다르게 과한 커튼월은 근무자들의 프라이버시를 침해해 적절하지 않습니다. 적당히 채광을 확보하며 세련된 디자인을 연출하고 특히 사옥의 경우 회사의 가치를 높이고 격식을 높여주는 conceptual하면서도 규모감 있는 디자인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저희는 모든 현장을 허투루 설계하지 않고 입지 분석을 통한 임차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상권 분석을 통해 선별한 임차들이 선호하는 디자인과 공간 계획을 적용한 솔루션으로 임차인과 직접적인 협의를 통해 건축주님의 공실을 해결해드립니다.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